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창경맨입니다. 오늘은 2021년 8월 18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조금 재미있는 창업 소식을 전해드릴까 합니다. 지원 사업은 아니고요. 산림복지 전문업 창업 아카데미입니다. 그러니까 교육생을 모집하는 건데 제가 봐도 조금 재미있기도 하고 또 우리 약간 연세가 있으신 뭐 한 50대, 60대 분들이 뭔가 창업한다 그러면 사실 소상공인밖에 없는데 뭐 힐링이라든가 그런 데 관심이 있다든가 아니면 내 소유에 뭐 야산이 좀 있다 이런 분들이 수업을 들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오늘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교육명이 말씀드렸듯이 산림복지 전문업 창업 아카데미입니다. 아카데미예요. 지원금 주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아카데미인데 또 일부는 유료가 됩니다. 무료도 있고 그래서 조금 독특도 하고 재밌습니다. 제가 설명 한번 드릴게요. 모집 대상이 산림복지 분야, 창업에 관심 있는 예비 창업자, 또 전문업 창업에 대한 체계적 지식 습득이 필요한 자. 그러니까 내가 산림복지 분야에 전문 창업을 하고 싶은데 부족한 게 많다. 이런 분들이 들으면 좀 너무나 좋을 것 같고요. 이거는 당연히 이제 비대면으로 합니다. 유튜브와 줌을 통해서 PC와 스마트폰을 들을 수 있는데 교육은 폰으로 들으면 안 됩니다. <laughs> 이게 너무 작아서 머리에 잘 안 들어와요. 그래서 항상 좀 넓은 화면, 요즘에 저기 뭡니까? 기기들이 하도 잘 돼 있으니까 TV 화면으로 유튜브나 줌으로 해서 모니터 연결하셔갖고 수업을 들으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그런 방식으로 들으면 우리 콘서트장에 1열에 앉아 있는 것처럼 내가 제일 앞에 강의하는 것처럼 그런 환경에서 수업을 들으면 온라인이지만 오프라인 못지않다, 이런 말씀 좀 드릴 수 있고요. 분야가 창업 기초, 사업 기획, 실전 PT 이 세 과정이고 제안서 발표하는 게 있다. 요거는 요 실전 PT 과정에서 만든 제안서를 가지고 발표하는 것 같습니다. 자, 뭐냐? 일단은 창업 기초 과정을 200명을 모집을 합니다. 200명을. 그리고 요 모집을 해서 이게 팀이 있으면 20팀을 모집한다는 거예요. 사업 기획 과정은. 그리고 실전 PT 과정은 20팀을 모집한답니다. 근데 이게 이거 의미가 이게 이제 매년 뭐 1년에 한두 번 한다 그러면 창업 기초 과정에서 수업 들었던 분들이 이렇게 팀을 이뤄가지고 사업 기획 과정을 또 들으라고 하는 건지 아니면 다른 기관에서나 아니면 마을 단위로, 뭐 마을 단위도 될 수 있잖아요. 뭐 지역마다 뭐 마을 단위로 이게 홍보가 되어가지고 마을에서 관심 있는 분 팀을 모집해서 팀당 들어라 이렇게 하는 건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거는 창업 기초과정은 공짜라는 거. 창업 기초과정은 공짜고 사업 기획과정과 실전 PT 과정도 팀당 3만 원, 5만 원이니까 뭐 한 개인으로 하면 뭐 10,000원도 안 되네요. 그죠? 아, 그리고 팀 모집의 경우 팀당 최대 5명까지 참여 가능하다. 소수도 되고, 그래서 마음 맞는 분들이 사업을 같이 해라 이런 의미인 것 같습니다. 자, 뭐 수료증이야 뭐 큰 의미가 없고요. 자, 그리고 창업 기초과정이 8월 17일부터 해서 27일까지 이게 6시간씩 하나 본데요. 그렇죠? 자, 6시간씩. 아닌데 2시부터 3시, 3시간, 3시부터 5시, 2시간 반. 뭐 2시간 반, 거의 2시간 반 수업이 끝나는데 왜 10시부터 했을까요? 창업 기초과정. 왜 10시부터라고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여기 분명히 2시부터라고 돼 있는데 이 담당자가 실수를 하신 것 같습니다. 제 느낌에. 자, 그렇게 하고 신청은 여기서 찍으셔도 되고요. 그 온오프믹스라고 있습니다. 온오프믹스에서 검색하셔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되고 간단하네요. 그러니까 제가 요거 한번 볼게요. 창업 기초과정은 산림복지 창업 운영 사례. 저는 요거는 저도 좀 듣고 싶어요. 산림복지 창업 운영 사례. 왜냐면 저도 저기 예비 창업자라든가 이런 데서도 또 지원금 받으려고 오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또 농촌 쪽에 가끔 가다가 강의나 컨설팅 같은 데 좀 갔을 때 이런 사례가 좀 알면은 저도 강의나 컨설팅 심사할 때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산림복지 창업 운영 사례와 창업자 마인드 교육, 요거는 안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창업자 마인드, 인사 노무, 기초사업계획 작성법, 뭐 세무회계 요거는 제가 안 봐도 될 것 같고, 요거 산림복지 창업 운영 사례 요건 저도 좀 듣고 싶네요. 자, 그리고 아이템 선정 및 비즈니스 모델 개발, 사업계획서 작성 이론, 마케팅 전략, 마케팅 심화, 사업계획서 작성 멘토링 이렇게 돼 있고요. 실전 PT가 공모사업과 관련, 뭐 제가 다 사업 강의하는 거고, 또 마케팅, 사업계획 작성 2 뭐 다 그런 거여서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게 어디냐면요. 한국산림복지진흥원, 한국산림복지진흥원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공지사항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셔서 혹시 뭐 조금 젊으신 분들이 본다 그러면 주변에 좀 땅이 있으신 분, 특히 <laughs> 산 있으신 분, 이런 분들 소개 좀 해주셔서 과정을 들으시면 새로운 뭔가 아이디어도 떠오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짧게 강의를 여기서 강의가 아니지. 정신이 없네요. 오늘 창경맨 유튜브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일 짧은 방송을 했던 것 같습니다. 제 기억에. 뭐지?